여러분들 맘이에요. 몸을 병 걸려서 죽게 하든 내가 생각했던 수명보다 빨리 가시든 똑같은 수명을 사는데 골골거리면서 살다 갈지 튼튼하게 살다 갈지 감정 기복 막 겪으면서 살다 갈지 피부질환 때문에 힘들어질지는 여러분들 맘이에요. 저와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사실을 알려드릴 뿐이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그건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의 삶이니까요. 섬세한 사람의 몸과 무딘 사람의 몸은 어떻게 다를까? 일단 섬세한 사람은 에너지 민감도가 무딘 사람들보다 조금 더 높다고 했잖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에너지를 느끼기 쉽고 에너지를 발산하기 쉬운 몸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에너지 투과성이 좋은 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여러분들의 세포 안에 들어왔다가 나가는 게 무딘 사람들보다 더 빠르고요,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투과성이 높은 몸은 어떻게 보면은 파장 자체가 무딘 사람들보다 조금 높다고 볼 수 있어요. 표현을 하자면 에너지 밀도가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가볍고 세포를 감싸고 있는 이 투명한 에너지 막이 조금 더 투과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너지 바디에 담고 있는 에너지가 뭘 내가 뿜지 않아도 감정 표현하지 않아도 그 에너지가 밖으로 잘 새어나가고요. 반대로 밖에 있는 에너지도 여러분들 몸속으로 잘 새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외부의 영향을 쉽게 받고 외부의 영향을 쉽게 끼치는 이런 몸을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어요. 에너지 바디와 육체는 또 연결된 부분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육체는 에너지 투과성이 높은 몸이기 때문에 독소를 많이 머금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먹으면 무딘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독소가 차곡차곡 누적이 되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질병으로 발현이 된다면, 섬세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독소가 이렇게 쌓이다가 질병으로 발현되는 한계치가 되게 낮아요. 조금 더 독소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유해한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조금만 몸에 안 좋은 걸 먹어도 바로 피부에 드러나거나 육체적인 통증으로 드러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섬세한 몸을 가진 사람들은 이상한 걸 먹거나 몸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바로바로 반응이 와요. 그때 케어를 해주지 않으면 점점 여기저기 독소가 퍼지면서 종합병원이 됩니다. 근데 내가 관리를 잘 해주면 또 건강하게 잘 유지되는 게 섬세한 사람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섬세한 사람이 올바른 식단을 하지 않았을 때 노출되는 질병들이 있어요. 솔직히 되게 많을 수 있는데 기본적인 것들 일곱 가지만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 비염. 일단 비염이 걸리는 이유는 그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섬세했다는 증거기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렇다기보다는 이 대기가 많이 오염이 됐기 때문에 무딘 사람들도 비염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이 지구가 빨리 오염되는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들도 유해한 것들이 많고 식품은 말할 것도 없어요. 식문화도 말할 것도 없어요. 성인병 유발하는 식문화가 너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많은 질병들, 당뇨병, 합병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거, 그런 환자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걸 여러분들은 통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섬세한 사람들이 올바른 식단을 하지 않았을 때 비염이 이제 되게 심해질 수 있어요. 똑같이 비염 환자여도 자기가 컨디션 조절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케어하지 않고 함부로 대했을 때, 음식을 아무렇게나 먹었을 때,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그리고 내 몸의 면역력을 위해서 최소한의 수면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과도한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거나 과도하게 체력 소모를 해도 몸에서 이상 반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요런 알러지나 비염이 굉장히 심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일어날 수 있는 또 노출될 수 있는 질병은요, 알러지입니다. 그러니까 알러지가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조금씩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세요. 그러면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어도 알러지가 조금씩은 있습니다. 근데 그 수치가 레벨이 다 있어요. 알러지가 얼마나 센지 그 레벨이 있는데, 사실 이제 여기서 하는 알러지 검사도 백 가지 이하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뭐 복숭아, 사과, 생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하는 건데, 체크하는 항목이 백 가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에 알러지가 있는지 그 검사로 다 알 수는 없는 거지. 근데 이제 그렇게 검사를 하다 보면은 내가 이 성분에 대해서 알러지가 몇 레벨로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요 정도 레벨까지는 평소에는 잘 모른다. 근데 몸이 아플 때에는 좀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요 정도 레벨부터는 알러지가 매우 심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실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병원에서는 알러지가 되게 심해서 이거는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거나 어, 면역력을 키우는 장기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평생 살아야 돼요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알러지 검사를 피 검사도 했고 피부 반응도 했고 두 개 다 해봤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비염이랑 알러지가 되게 심했거든요. 지금은요, 코로나도 안 걸렸고 감기도 안 걸리고 비염도 되게 얌전히 넘어가요. 그냥 코가 조금 간질간질한 정도? 그래서 아, 이게 평소에 내 몸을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하게 케어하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전 여러 번 실감했고, 병원에서 저한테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된다. 아니, 이분은 <laughs> 모든 것들에 알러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심하네요. 나, 저한테 이랬거든요. 근데 저는 튼튼하게 잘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 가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할지라도 방법은 반드시 있기 때문에 이번 특강에서 많이 배워가시기를 바라고요. 세 번째로 섬세한 사람이 올바른 식단을 하지 않았을 때 노출되는 질병은 각종 피부 질환입니다. 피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질환들을 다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여드름, 아토피, 발진, 건선, 피부가 붓거나 붉어지는 것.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섬세한 사람들이 피부 발진이 일어나면은 피부가 빨개져요. 홍조가 생겨요. 그냥 건강한 피부에 홍조가 생기는 거 말고 여드름 났는데 피부 빨개진 사람들 아시죠? 살성이 말랑말랑하고 잘 붓고 그런 분들 보면은 천성적으로 몸이 섬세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보면 안타까워. 근데 이제 평소에 쌓아왔던 독소가 얼마나 많은지에 따라서 그걸 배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대부분의 섬세한 사람들은 무딘 사람들하고 똑같이 밥을 먹고 똑같이 간식을 먹고 이런 것들을 섭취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는 계속 배출해줘야 돼요. 물론 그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의 기간 동안 당연히 천천히 변화가 확인이 됩니다. 아, 내 피부가 뭔가 단단해지고 있고 건강해지고 있고 여드름이나 이런 염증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붉은기도 없어지고 있고 붓기도 사라지고 있구나라는 게 눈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좀 여드름이나 아토피, 발진, 피부가 붓거나 붉어지는 분들은 아, 내가 지금 내 몸에 맞는 케어를 하고 있지 않아서 내 몸이 야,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거구나. 야, 힘들어. 나 이거 감당 못하니까 이거 가져가 라고 하면서 내 피부 바깥으로 독소를 밀어내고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몸은 자체적으로 정화 작업을 합니다. 치유 작업을 해요. 여러분들의 장기들도 독소 배출을 합니다. 그런데도 감당할 수 있는 정도로 넘어섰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소화불량, 잘 체하고 위장질환, 그런 것들. 여러분들 몸이 거부반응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나 이거 못 먹어. 안 된다고 했지. 위경련 뭐 이런 것들. 소화기관에 어떠한 질병이 있거나 급체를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 사람이요, 건강하게 먹으면요, 체할 수가 없어요. 또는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건강하게 먹는다면 체할 수가 없어요. 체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죽을 병이 아니니까. 별거예요. 뭔가 이상한 짓을 했다는 거지, 몸에. 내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못 먹을 걸 먹었거나 먹으면 안 되는 시간에 먹었거나 과식을 했거나 제대로 안 씹고 삼켰거나 어쨌든 간에 이건 아니다라는 증상이에요. 이건 아니다라는 몸의 표현 방식이에요. 체한 것도 그런 건데 내가 소화기관이 아픈 거는 뭐 말해 뭐예요? 잘못 관리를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몸이 알고 있어요. 이 몸이 무엇을 먹어야 되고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 여러분들 몸이 알고 있다고. 다섯 번째로 여러분들이 또 노출될 수 있는 질병은요, 감기와 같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잔병치레, 이런 것들. 여섯 번째, 신장질환. 신장은요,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독소를 배출시켜주고 걸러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노폐물을 배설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상한 걸 먹거나 가공식품을 먹거나 너무 짜거나 아니면 카페인을 많이 먹거나 여러분들의 몸에 무리를 주는 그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엄청나게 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울증 등 심리적인 질병. 왜냐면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은 영양소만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그 음식을 이루고 있는 에너지를 같이 먹습니다. 여러분들이 육체 외에 에너지 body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요, 모든 사물들은 에너지적인 정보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예시를 들자면 여러분들만 에너지 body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음식의 에너지도 먹습니다. 당신이 먹는 음식에 담긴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인지 상상해보세요.
그런 에너지를 먹고 흡수를 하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자신의 몸으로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은 여러분들의 몸이 되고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됩니다. 내가 이 음식을 먹어도 될까 안 될까라고 생각할 때 한번 요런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허벅지를 칼로 가르고 그 안에다 그 음식을 넣고 다시 허벅지를 꿰맸을 때 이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음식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에요. 여러분들의 피부 껍질이 아니라 가장 연약한 안쪽의 살이 그 음식을 흡수해서 그것들이 여러분들의 몸을 이루게 되는데 왜 아무거나 먹어요? 쾌락만을 위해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내 몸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몸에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은 나몰라라 하지만 여러분들 몸은 비상사태예요. 그 독소들을 다 배출하고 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개의 질병을 막으려고 많은 세포들이 열심히 애를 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독소를 집어넣는 속도가 독소를 배출하고 분해하고 치유시키는 속도보다 더 빠르면 여러분들은 질병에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울증 등 심리적인 질병은 이제 여러분들의 에너지 body에 어떠한 부정적인 에너지들이 많이 누적되어 있어서 여러 심리적인 질병이 조금 더 심해지거나 이렇게 생길 수 있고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이제 이럴 수 있는데요. 음식을 누가 만들었느냐, 가공식품이냐, 인공식품이냐, 좋은 땅에서 자란 식품이냐, 이제 이런 것들에 따라서 에너지는 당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섬세한 몸을 타고 태어났다면, 그래서 그 장점을 누린다면 이런 불편함은 감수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음식들은 여러분들한테 맞지 않아요. 그건 무딘 사람들이 만들어낸, 무딘 사람들 몸에도 폭격 같은 음식들이거든요. 그럼 섬세한 사람들은 어떤 식단이 맞을까요? 첫 번째로 인공식품 또는 가공식품은 맞지 않습니다. 인공식품과 가공식품이라 함은 공장에서 나와서 비닐 포장지에 둘러싸여져 있고 플라스틱으로 포장이 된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맵고 붉거나 자극적인 음식, 과도한 기름기가 있는 음식 안 맞습니다. 육류 안 맞습니다. 부패한 음식 안 맞습니다. 치즈, 어류 안 맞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몸에 알고 있어요. 한 두 달 정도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좋아했던 음식들을 먹어보세요. 여러분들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많은 것들을 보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몸은 즉각적으로 답을 알려줄 겁니다.